강지 녹화톤이 어땠지?
구독 눌러줘 그거?
맞아, 공지사항 같은 거 할 때.
우리한테 공지 하나만 해줘 그러면 지금.
부끄럽다니까 코아야 이 새끼야.
<laughs> 부끄러운 거 맞지?
그럼.
나 그거 할 수 있어. 구독 눌러줘 그거.
해봐.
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
그거 맞아, 그거 맞아. 너 잘하는데?
완전 똑같은데?
너 해라 그거.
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
작년 5월달?
어? 택배 왔다. 잠시만. 방송 진행 좀.
갈치야 일로와. 갈치야. 왜 내 말 씹으지? 갈치야 마마.
여보세요?
네.
뭔 얘기하고 있었어요?
갈치가 저한테 안 오더라고요.
아, 불렀어요?
<laughs> 네.
집 지키는 거예요. 낯선 사람한테 가면 안 되니까.
귀여워.
여기 어차피 송도 놀러 올 때 한번 구경하실래요? 갈치?
좋아요. 그럼 저 블루님 집에 가는 거예요?
<laughs> 갑자기 훅 들어야 놀라요.
<laughs>
플라밍고 튜브.
이제 뭐 하쥬?
저 이제 합방하러 가야 돼요. 아니, 한 2시에 또 다른 합방 있어.
바쁜 여자네.
바쁜 여자는 싫어. 하지만 정강지라서 좋아.
뭐라고?
바쁜 여자는 싫지만 정강지라서 좋아.
<laughs>
엄마.
새끼 많이 컸네, 코아?
이제 슬슬 넘어올 때 되지 않았어, 누나?
넘어올 때 되지 않았냐고?
응.
아직 누나한테는 넌 꼬맹이야. 잘하자.
다행이다, 꼬맹이라서. 어? 아니야, 꼬맹이로 나고 싶어, 누나.
페녀짱. 안녕하세요.
페녀짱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페녀 귀여워.
맞아, 페녀 귀여워.
페녀님 내 거야.
강지 거야.
와우.
대박. 강지님 좋아해요.
저도 페녀짱 좋아해요.
방영 간판에 드랍률 같은 것도 만지자. 그래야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.
들켜버렸다.
깜짝이야. <laughs> 와 진짜 어떻게 들렸지? 네, 강지님 목소리
억타이밍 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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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.
아, 너무 귀여워.
너만 들리는 건가? 아싸.
아 그러네. 일단 생일이셨지?
축하해주세요. 빨리.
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세요.
어, 좋다.
제가 전에 축하한다고 해드렸잖아요. <laughs> 아니 생일 되기 뭐 얼마나 전이었지? 20 아니 19시간 전이었나? 그때 갑자기 생일이라고 밝히셔가지고.
네.
촛불이 7개네요. 7살이신가봐요. 하나, 둘, 그래요?
26개인데요?
죄송합니다.
아니 뭐 숫자도 못 세셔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. 두 명 7개인데 뭐지?
제 눈에는 8개로 보이는데요.
8살 축하드려요.
박사님 라식 하셔야겠는데요.
아.
박사님 제가 반달돌 칼로 라식 시켜줄까요?
반달돌칼 뭔지 알아요? 어.
네. 아니 내가 대가리 빡인 게 여기저기 소문이 다 났어. 빡대가리타예요 저. 누가 그랬어? 리타한테 누가 그랬어?
리타 머리.
박사님이.
내가 언제?
내가 언제 빡대가리라고 그랬어?
박사님 그랬어요. 말씀. 리타 대가리 빡이라고 내가.
내가 언제 그랬어?
실망이다.
난 촛불 7개라 그랬지.
그랬어.
박사님 실망이다.
아니 난 촛불 7개라 그랬다고. 뭐가
쓰레기다.
박사님.
빡대가리는 나 아니야? 지금 8개라며.
쓰레기다.
내가 빡대가리 아니야?
아씨 너무 빨리 내렸어. 아야, 아야야. 나가, 나가! 아니 왜 안 나가? 앞으로 안 나가! 아니 W가 안 눌려! 왜 W가 안 눌려?
장군님 오자마자 천국으로 축지법 쓰신다.
야! 이 새끼야! 복수다 이 새끼야! 쓰레기! 그래 나 쓰레기다 이 새끼야! 엄마! 엄마!
안녕하세요, 강맘입니다. 오늘은 우리 딸이 참 좋아하는 치즈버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좋아하시죠?
맘튜브 지려. 약간 언니 스타일을 말해주세요. 언니는 어떤 스타일을 약간?
저는
좀 약간 찌질한 남자?
정국이 같은 스타일.
김종국이요?
전정국이요.
리타도 그분 좋아하는 것 같았는데.
BTS님.
네 맞아요. 그 친구도 이제 되게 좋아하는데 <laughs> BTS를.
내가 선물을 준비했어.
나한테 주지 말고 뿅언니한테 줘야지.
에미선데?
어.
나 에미사 안 써요.
아.
아, 그럼 제가 쓸게요.
나 안 쓴단 말 안 했는데? 코시야? <laughs> 나는 거절을 몰라. 너가 준비한 성의가 있는데 내가 어떻게 거절을 하니?
아니야, 안 받아도 돼. 내가 쓰면 되니까.
응, 받을 거야.
<laughs> 여기서 더 안 준다고 하면 내놓으라고 할 것 같은데 줘야겠다.
<laughs>
네.
여기 파밍 좋아.
오, 풀 파츠 됐어.
산옥은 템이 잘 나와서 좋아.
저 하이버 레벨 2 필요해요.
어?
보이면 말 좀.
<clears throat>
네. 여기 위에 있어요.
좋아요. 이제 빠르게 갑시다. 오세요.
네.
아니, 일단 나부터 살아야지. <laughs> 아니, 나부터 살아야지. 뭐야, <laughs> 뭐야, 이 파격적임은. 내가 전에 말했지. 내가 뭐라 했어?
<laughs> 야, 너는 지금 비키니 입고 있으면서 너.
야, 나니까.
아, <laughs> 야, 뒤에 뿅 언니도 저거 봐봐. 노출 엄청 심해.
야, 뿅 언니하고 너가 같아?
존나 사랑해.
<laughs>
<laughs> 길막한다.
언니 세워드렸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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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잘 세워.
응? 미친놈이야. 너 이제 입 열 때 나한테 허락받고 열어.
<laughs> 아, 왜? 앞에 앞단지에. 근데 이거 우리 팀이 쏘는 거 아니죠? 이 총. 지금 코신 강지야 쏠 거야? 와!
와, 뭐야.
강지야! 대판 어떻게 터뜨렸다?
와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안 돼!
존나 맛있겠다. 존나 맛있겠다. 존나 맛있겠다.
제발 이기길 바라면서. 안 돼, 안 돼. 언니, 저 떠나요.
<laughs>
<laughs> 언니 거 봐야겠다.
나도 곧 갈게.
<laughs>
<laughs>
언니, 언니. 저희 같이 갔네요. 언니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저희가 이제 강진님이 롤토체스를 진행하는 동안 그걸 방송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
아, 괜찮네요.
네, 저희 체력이 지금 많이 딸렸습니다, 지금.
체력이 나보다 안 좋아.
왜냐하면 일단은 싸움도 강진님한테 지고요, 저희가.
응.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?
예, 제가 읊어드릴게요. 자, 악녀, 코아, 꽃핀, 뭐
네?
음흠.
봄수, 코시 합쳐도 정강지 하나를 못 막아요.
아니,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? 어이가 없다.
아니 누나, 너 원피스라는 애니메이션 알아?
어? 알지?
왜 다른 해왕류들이 왜 샹크스의 패왕색의 패기를 보고 쫄아서 도망가는지 알겠지? 왜 그러면 싸워보지도 않고 왜 도망가겠어?
아니, 왜 모르겠는데? <laughs> 모르겠는데?
딱 그런 거야 누나.
아, 그래?
<laughs>
음.
그렇군요. 자, 꽃핀님 이제 또 다른 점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.
네.
꽃핀님은 요즘 방송을 되게 오래 하시는 걸로 되게 유명하시잖아요.
아, 네.
네, 그거에 대한 비결이 뭔지.
방금 롤토체스 했는데 저희 5시간 날려먹은 거랑 똑같이 방송하시면요.
<laughs>
저희 5시간 날려 먹었어요? <laughs>
<laughs>
저희 5시간 날려 먹었어요?
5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4시간인가?
아, 진짜요? 아, 전혀 몰랐네요.
진짜 많이 했어요.
<laughs> 어이구.
정말로 사랑이란 게 참 쉽게
어,
나 죽어.
영원할 거라
그럴 거라.
그렇게 믿었었는데
그렇게 믿었었는데.
정말로 사랑이란 게.
아니, 저기, 반대, 반대. 제가 운전할게요.